자, 정규리그 루나톤 파티 첫 번째 상대 매더입니다. 많이 위험해요. 하필 볼트 체인지 소콘이어가지고 평타 싸움에서는 당연히 개발립니다. 그나마 다행인 거는 지진을 배우고 있기 때문에 쉴드나 체력 하나는 무조건 뺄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소콘이 워낙 튼튼하다 보니까 다음 차징까지 아마 가능하지 않을까요? 그리고 좀 티엠아이로 놀랍게도 제 일반 개체 소콘하고 그림자 개체 소콘하고 개체값이 똑같습니다. 참 희한합니다. 그래서 그런가 그림자 쪽을 벌레 먹음으로 하고 그 반대쪽을 이 일반 개체를 볼트 체인지의 지진으로 해놨습니다. 오락고래로 교체한 상대한테는 오늘의 주인공 루나톤을 꺼내줍시다. 생각보다 괜찮아졌어요. 스톤 샤워 위력 롤백과 얼음타입 웨더볼이 추가되면서 견제 범위가 넓어졌어요. 지금 상황도 마냥 불리하지 않습니다. 모으고 갔기 때문에 스톤 샤워를 한 방 날릴 수 있고 위력도 쏠쏠하죠. 이거 모으면서 갈게요. 매더한테도 한 방 먹여야겠어. 물론 그냥은 안 가지. 쓸모를 다한 소콘을 내주고 여기선 트래피더로 꺾어주고, 이제 쟤도 마지막 패기 때문에 매더가 아마 쉴드를 무조건 쓰는 순간이 올 겁니다. 지금은 아니고 그 순간이 왔을 때 보여드리겠습니다. 물론 시간은 좀 걸려요. 둘 다 튼튼하기도 하고 하필 트래피더는 덤벼들기가 있어가지고 체력 깎는데 아마 한 세월일 겁니다. 그나마 다행인 건 이렇게 막아준다면 끝났지. 얼음 웨더볼 맛 좀 봐라. 살았어? 어림도 없지. 장크로다일도 어림도 없지. 자, 다음 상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상대 핫삼. 볼트 체인지다 보니까 오히려 할만하죠. 평타 싸움은 유리합니다. 문제는 차징은 핫삼이 훨씬 빠르다는 거. 저는 모으는데 한 세월 걸린다는 거. 근데 이거 교체를 하네요. 뭐 일단은 디버프 먹여주고 루나톤으로 교체. 이런 것만 본다면 솔록에 비해 굉장히 나은 편이에요.
이거는 맞아주면서 갑시다. 어차피 디버프까지 걸렸겠다. 열사의 대지 맞고도 안정적이죠? 여기서는 상대 다음 열사의 대지 타이밍에 맞춰서 웨더볼로 마무리해주고, 핫삼 상대로 어차피 저체력이면은 평타에 갈려나가니까 스톤 샤워로 쉴드까지 빼주고 가겠습니다. 어? 웨더볼인 줄 알았나 보네? 어림도 없지. 여기서는 트래피더보다는 소콘으로 공격력 낮춰주고 가겠습니다. 원래 같은 가드 내려도 될 법한데 섀도볼이 만약 섀도볼이라면 한 방에 가기 때문에 이렇게 안정적으로 먹여주고 그러고 교체해줄 겁니다. 아마 이거 파도 타기면 살겠죠? 살고 트래피더로 교체. 이러면 끝났죠? 자, 다음 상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상대 핫삼. 아까 말했듯이 평타 싸움은 유리하기 때문에 계속해서 싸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변수 발생. 상대가 여섯 대를 때리면서 볼트 체인지 한 대를 더 때렸어요. 이러면 이득이죠. 이런 한방 한방이 강한 볼트 체인지가 평타 할인이 발생한다? 그것만큼 이득인 상황이 없어요. 물론 계속 싸워도 핫삼한테 불리한 건 매한가지지만 이렇게 먼저 교체를 해버리네요. 일단 암석봉인 마저 써주고 트래피더로 교체해줍시다. 트래피더가 진짜 좋아요. 살면서 벌레 타입한테 이렇게 매력을 느낀 건 처음이에요. 그것도 단일 벌레요. 얘 말고 매력 느껴봤던 포켓몬이 독침붕? 내구도 준수해, 평타도 좋아, 디버프 두 개야. 심지어 견제 범위도 넓어. 얼마나 좋습니까? 상대 탱탱겔이네요. 그냥 상대 안 보고 막 쓴 거긴 한데 그래도 다음 차징까진 여유롭죠. 계속 덤벼들기 써줍시다. 쉴드 썼네요. 이득 받죠? 다음 덤벼들기 되나? 안 되네요. 프렌즈 쉴드 시도해보려 했는데 어째선지 안 맞았지만 루나톤 교체. 섀도볼 한 방 버텨요. 이 랭크나 깎였기 때문에 여유롭죠? 상대 교체하는 거 잘 보고 잡나? 휴! 잡았다. 뭔가 좀만 더 망설였으면 큰일 날 뻔했지만 이겼죠? 자, 다음 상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상대 또 핫삼. 똑같이 해줍시다. 이러나 저러나 버프만 안 터지면 아까 전 판들과 똑같은 상황이 벌어질 거예요.
버프만 안 터지면 소콘이 또 핫삼 상대로 충분히 비비거든요. 이것도 맞아줄만하고 다음 암석봉인 맞춰주고 퇴장하거나 잡아보겠습니다. 잡아냈고 다음 상대 릴리오. 하필 시기관총이라 좀 많이 모았네. 이거 그냥 루나톤 내겠습니다. 트래피더로는 살짝 불안정해. 그리고 암석봉인 유도보다 풀묶기 유도하는 게 디버프도 없고 오히려 좋습니다. 그리고 그림자라서 이 웨더볼 꽤나 아프게 박힐 거예요. 진짜 아프게 박히네. 이것도 가드 올려주시고, 이러면 디버프 없이 다음에 나오는 마릴리 상대로도 안정적으로 스톤 샤워를 꽂을 수 있습니다. 이거 그냥 교체 없이 계속 싸워줄게요. 루나톤 위력이 더 좋기도 하고, 이렇게 만약에 차징까지 빼준다면 이득이죠. 저 체력이라면 트래피더가 안정적으로 마릴리를 잡아낼 수 있고, 프렌즈 쉴드만 조심하면 돼요. 프렌즈 쉴드 잘못해가지고 차징이 빠지는 순간 끝나기 때문에 이렇게 프렌즈 쉴드만 안 당해준다면 이겼죠. 자, 다음 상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상대 밤선이 이거 조금 위험한데 상대가 벌레 먹기인 줄 알고 교체했네요. 바로 루나톤으로 교체해줍시다. 가드 올려주고, 이거 제가 지금 생각하는 거는 쉴드 다 써가면서 번치코 평타 정리하고 모은 웨더볼로 밤선인까지 상대해주는 걸 플랜으로 잡아보겠습니다. 하지만 상대가 그래줄 리가 없겠죠. 핫삼을 꺼내는데 어 이걸 맞아주네? 깜짝 빼기 전에 바로 교체. 근데 이거 조금 위험할 수도 있긴 해요. 핫삼도 살아있고 조심해야 돼요. 일단 아까처럼 그냥 암석봉인 계속 쏴줍시다. 상대가 좀 에너지를 많이 모으긴 했는데 뭐 어쩌겠습니까? 일단 트래피더가 해줄 일은 하나예요. 쉴드 빼주는 거. 그러면 루나톤으로 잡으면 되거든. 아, 근데 기습 많이 아프다. 아마 개척에 폭발펀치겠죠? 이거 덤벼들기 써주고 웨더볼로 잡아주면 됩니다. 빠졌고 바로 출격. 아씨, 예상했어야 되는데.
이러면 졌죠. 이걸 맞췄다면 승산이 있었는데 상대가 눈치가 빠르네요. 자, 다음 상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상대 독팔이 벌레 먹기였다면 발렸겠지만 다행히도 저는 볼트 체인지이기 때문에 여기서 디버프만 안 터진다면 확실하게 잡아낼 수 있습니다. 근데 디버프가 터졌네요. 그러면 오히려 이 지진 맞아줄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오, 맞아줬고 다음 차징 전에 잡았습니다. 바로 교체. 얼음 귀신이라 하필 구르기라서 평타가 좀 따가워요. 눈사태 좀 아프고 암석봉인일 거라 생각하면서 baiting. 그렇지. 다음 덤벼들기도 아, 안 막, 안 맞겠지? 안 막네. 까비. 라프라스네요. 이러면 반감하는 루나톤을 꺼내주도록 하겠습니다. 교체쿨은 기다리면서. 평타 싸움으로는 어차피 유리하기도 하고 서로 약점을 찌르긴 하지만 서로 사이클은 비슷할 거예요. 라프라스가 먼저 나와가지고 그런 거지. 아마 선봉으로 맞섰다면 제가 좀 더 유리하지 않았을까. 쉴드 쓴 다음에 이거 얼음 귀신 의식해서 바로 교체해줄게요. 맞췄죠? 분명 섀도우볼을 장전했을 거예요. 그리고 그걸 노려서 암석봉인을 써주겠습니다. 쉴드 당연히 썼고 좀 많이 모으긴 했는데 걱정 마세요. 암석봉인 디버프도 걸려있고 루나톤도 내고 은근 쏠쏠하거든요. 보세요. 괜찮죠? 잡아내고 라프라스도 확정적으로 스톤 샤워 킬을 내줍시다. 컷. 자, 다음 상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상대 트리토돈. 어차피 이거 교체해봤자 더 꼬일 것 같거든요. 차라리 그냥 이 대면 그대로 유지해줄게요. 트리토돈이 평타나 사이클이 유리해서 그렇지 소콘이 아예 타격을 못 입히는 건 아니거든요. 이렇게 지진으로 체력도 많이 소모시켰겠다. 그냥 여기서 내주고 트래피더로 정리해주겠습니다. 트리토돈이 좀 많이 모으긴 했다지만 트래피더가 단단해가지고 은근 버텨요. 평타 정리하면 그만인데 루나톤이 바로 나와주네요. 아, 루나톤이란다. 아머카오가 바로 나와주네요. 심지어 이거 에어커터죠?
무슨 속성일까요? 공격 버프 쌓여가지고 평타가 조금 따갑게 들어올 겁니다. 쉴드까지 쓰네. 뭐지? 뒤에를 비행이나 불꽃 타입이라 생각하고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할 거는 체력을 최대한 소모시키고 트래피더로 평타 정리하는 상상을 해보겠습니다. 상대가 마침 차징도 빼줬죠. 가보겠습니다. 쉴드 다 써요. 섀도클로라서 평타 정리가 안 되네요. 젠장. 잡았고 마지막 상대 기다려봅시다. 어... 왜 널까? 그 불꽃까지 맞췄는데 불꽃 고스트네요. 젠장이 너무 졌다. 루나톤을 살릴 걸 그랬네요. 아깝습니다. 나가주도록 할게요. 자, 다음 판 가겠습니다. 다음 판 상대 트리토돈. 아까처럼 똑같이 해줍시다. 대지의 힘이든 모래파동이든 간에 어차피 못 이기는 거 똑같고 쳐맞는 것도 똑같기 때문에 그냥 지진 모아서 쏴주세요. 음, 이번 건 좀 튼튼하네. 상대 개체값 좀 좋은 거 가지고 있나 보네요. 트래피더 출격. 다 맞아줍시다. 다 맞아주고도 살아요. 교체하는데 바로 맞교체. 깨비드릴조, 드릴라이너만 조심하면 됩니다. 바로 가드 올려주고 상대 다음 드릴라이너 전에 웨더볼로 잡아줍시다. 잡아주고 다음 상대 트리토돈, 얘도 웨더볼로 정리해줍시다. 어? 막았어. 수상해. 바로 가드 올려. 수상합니다. 저 체력에 살린다고? 대체 후공이 뭐길래? 아, 이런 뭐 이겼죠? 차징 써. 죽기 싫으면. 이제 그러면 차징도 다 빠졌겠다. 잡아줍시다. 왜 막으려고 애썼나 했네. 잘 가라. 자, 다음 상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상대 푸크린. 상성상 아주 유리하죠. 얘 때문에 쏘콘 볼트 체인지 챙긴 거기도 해요. 얘랑 마릴리. 얘랑 마릴리 아니면은 쏘콘을 챙길 이유도 없었거든.
교체하는 건 가라르코사노. 이 파티에서 제일 위험한 포켓몬이에요. 소콘도 루나톤도 이기기 어려워서 어떻게 보면 고스트 저격하려고 트래피더 챙긴 거긴 해요. 트래피더가 여기서 잘만 비벼주면 돼요. 두 번째 암석봉인이 들어가고 이때면 파워잼 맞아줄 만하다. 여기서 파워잼 맞아주고 하겠습니다. 맞을만하고 마릴리로 교체하는데 체력 여유롭죠? 다음 파워잼까지 써주고 그대로 소콘으로 교체해주겠습니다. 마릴리가 하이드로 펌프만 아니면 돼요. 하이드로 펌프만 위험한데 냉동빔 치근거리기면은 충분히 할만합니다. 그냥 암석봉인만 써줘도 유리하죠? 이것도 맞아주고 다시 나오는 코사노한테도 암석봉인 잡아주고 푸크린 나오지만 애교부리기 데미지로는 어림도 없지. 옛날이면 모르겠지만 지금은 글쎄다. 실드 썼다면 루나톤으로 교체. 얼어붙은 바람이 나지만 디버프 걸린 덕분에 별로 안 아프죠. 그냥 마릴리만 기다려줍시다. 다시 나오는 마릴리 스톤 샤워로 잡아주고 다시 나오는 푸크린도 그냥 차징 쓰기도 귀찮으니까 평타로 잡아주겠습니다. 자, 다음 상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상대 아마루루가 메테오빔의 파티가 잘못하면 작살이 나요. 여기서 소콘이 어떻게든 해줘야 돼요. 소코나 해줄 수 있지? 일단 실드는 뺐고요. 메테오빔, <clears throat> 메테오빔이면 큰일 납니다. 예, 더 큰일 났어요. 근데 상대가 실수를 만회할 기회를 줬어요. 저는 이 기회 놓치지 않을 거예요. 루나톤 출격. 루나톤이 이럴 땐 정말 매력적이에요. 얼음 타입 웨더볼 덕분에 땅 타입 저격도 가능해가지고 일단 가드 내리고 맞춰줄만 하고 다음 차징 전에 웨더볼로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잡아주고 루나톤이 돌아올 확률이 높죠? 아니네요. 스톤 샤워까지 모아준 걸 확인한 다음에 트래피도로 교체를 해주겠습니다. 섀도볼은 맞아줄만 하고요. 너 이거 메테오빔 아니지? 어디서 장난똥 때려. 암석봉인으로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돌 막았어? 돌 하나 더 있어. 이 파티엔 무려 돌이 세 개나 있지요. 의림도지. 나가. 너 이거 못 이겨. 내가 이거 가드 올리면 어떡할 건데? 너가 뭘 할 수 있지? 나가. 자, 이번 선봉은 트리토돈. 네, 똑같이 해주면 됩니다. 솔직히 벌레 먹기였어도 좋을 것 같긴 한데, 그랬다가는 비행 타입을 상대할 포켓몬이 루나톤으로 크게 줄어드는 데다가 이 파티 하드 카운터 중에 하나가 엠페르트거든요. 그럼 엠페르트를 잡을 포켓몬이 또 없단 말이에요. 그렇다 보니까 소콘이라도 이렇게 볼트 체인지 들어서 엠페르트를 조금이라도 더 소진시키기는 해야 됩니다. 그렇다고 트래피더한테 카운터 주기에는 카운터가 지금 너무 비효율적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일부러 그렇게 한 거고, 자, 트리토돈 다음에 깨비드릴조 나왔습니다. 그 다음 뭔지 다들 예상 가시죠? 아까 전에도 봤던 파티예요. 그리고 아마 제 예상이 맞다면 상대는 높은 확률로 깨비드릴조를 내주고 트리토돈으로 어떻게든 이거 잡으려고 애쓸 겁니다. 너무 뻔한 시나리오예요. 그쵸? 하지만 자속 사이코 웨이브를 지금 체력으로 견딜 수 있는 트리토돈은 없다. 얌전히 잡혀라. 자, 마지막 또 나와주세요. 뻔하죠? 왕큰 부리로는 뭐 회전부리랑은 잡을 수 있겠지만 먼저 본 사람 앞에선 장사가 없어요. 나가. 자, 다음 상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상대 매더. 이것도 어쩔 수가 없어요. 계속 싸워야 돼. 진짜 선봉 운을 타야 돼요. 어쩔 수가 없어. 지금은 되게 못한 상황이긴 한데 소코는 웬만한 상황에서는 그냥 비벼주다가 퇴장하는 정도로만 역할을 해야 돼요. 이 파티에서는.
그러니까 좀 뭐랄까 파티가 되게 좀 쉽사리 교체하기가 어렵다고 해야 되나? 루나톤 때문에 그런 거기도 하고. 아무튼 소코는 희생양이에요. 버리고 트래피더 꺼내주면 됩니다. 공격 랭크도 깎인 상태이기 때문에 트래피더가 충분히 버티면서 매더를 잡아줄 수 있을 겁니다. 방전도 가렵죠. 덤벼들기 두 번까지는 모아주고 그러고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한 대가 살짝 안 차긴 했는데 한 번 더 맞는 것보다 나으니까요. 잡아주고 다음 상대 기다려봅시다. 닭꼬리. 섀도클로가 이중 반감이기는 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에너지가 모인 상태라면 충분히 비빌 수 있을 겁니다. 이것도 아마 버틸 거예요. 디버프가 이미 한번 묻혔기 때문에 안 죽고 디버프까지 깔끔하게 놓고 루나톤으로 교체해줍시다. 이것도 맞아주다니. 자, 평타 싸움만 보면 제가 진 거 같죠? 하지만 사이클은 제가 더 우세합니다. 게다가 쉴드까지 두 장 있잖아요. 상대는 그림자고. 그러니까 그걸 이용해가지고 평타 정리라는 위대한 계획을 세워볼 겁니다. 이것도 다 상대가 이거 스톤 샤워를 맞아줘서 그래요. 만약에 이거 막혔으면 조금 위험했을 수도 있어. 아무튼 웨더볼 두 번까지 모았고 상대 닭꼬리는 개척하기까지 채워야겠지만 개척하기 전에 잡힙니다. 계속 써보는데 루나톤 생각보다 재밌습니다. 진짜로 거짓말이야. 자, 마지막 상대는 암흑가오입니다. 볼트 체인지라서 유리한 상황이죠. 상대 바로 교체하고 저도 트래피더로 막 교체해주겠습니다. 여기서는 트래피더가 적당히 소모시키다 퇴장하는 역할로 아마 쓸 것 같네요. 어차피 살아남아봤자 암흑가오한테 한 끼 식사가 될 게 뻔하니까 여기서는 이기든 지든 디버프로 최대한 기점을 마련해주는 게 좋아요. 물론 그때는 체력이 어느 정도 소모는 되어야겠죠? 체력이 적당히만 깎여도 이 정도면 됐다. 이 정도면 됐어요. 이제 상대가 다음 차징을 또 쓸 거예요. 그 전에 또 섀도클로로 이렇게 긁어놓으면 루나톤의 기점이 완성됩니다. 루나톤으로 평타 정리해주시고, 그렇지. 자, 다음 상대 탱탱게. 이러면은 루나톤이 딱히 할 게 없죠? 그냥 지금 모아놓은 차징들 쏟아내주고 보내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선 baiting 해가지고 상대 차징을 쓰도록 유도시켜 줍시다. Baiting을 또 이렇게 당해버리면 상대 입장에서는 또 곤란해지거든요. 이제 끝났어요. 이제 볼트 체인지로 탱탱겔 마무리해주고 암흑가오한테 모은 거 다 써주면 게임은 끝났습니다. 확실히 볼트 체인지가 이런 상황일 땐 너무 좋아요. 하면서 엠페르트를 한 번도 안 만나긴 했는데 진짜 이런 암흑가오나 탱탱겔 이런 애들 상대할 땐 진짜 좋아요. 물론 트리토돈이나 밤선인 같은 애들 상대로는 조금 곤란해지긴 하겠습니다만 아무튼 볼트 체인지가 좋은 상황도 많다. 그리고 루나톤도 진짜 실전성 많이 올라갔어요. 자, 너무 좋아졌어요. 끝! 다음은 솔로고로 찾아뵙겠습니다.